일 층입니다.
느낌 왔어.
올라갑니다.
안 갔어요.
아니다, 애들 집 앞에 있다. 사진 찍어서 깜짝 놀랐네.
놓고 갈게요. 형 괜찮으세요?
어.
이거, 이건 형 거.
<laughs> 아니, 안 사도 되는데.
아니야, 아니야.
아니, 오늘 보고 안 볼 거 아니잖아, 우리.
아, 오늘 보고 안 보려고. <laughs> 이거 내일, 내일은 빈손이에요.
아니.
이거를 한번 해볼게요. 먼지가 잘 붙으니까
음.
여기다 꽂고. 왠지 좋을 것 같은데?
그래서 이상하다 이상하다 했는데 그 다음날 이십팔 일 날 점심 때 전화를 하니까 또 전화가 안 돼요.
음.
전화가 계속 꺼져 있으니까요.
고맙습니다.
가족과 지인들은 모든 일을 제쳐두고 양봉장으로 향했습니다.
고맙습니다.
귀여워. <laughs> 너 붙이고 쳐다보는 거 봐. 어이, 귀염댕이.
응?
누구 닮아서 귀염.
이거 찍고 있어, 태연아.
나도 그래.
오. 지금 피가 중이야, 피가.
피가?
피가.
What is 피가?
피부 가꾸기.
오빠는 내일 여섯 시 좀 넘어서 일어날 거야.
왜? 그때 뛸 거야?
음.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케이비에스 한국
제거해볼게요.
제거해볼게요. 제거해볼게요. 제거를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저희 파마스 미용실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오늘 헤어 드라이를 맡은 엄태 샤방이라고 합니다. 네, 그러면 머리를 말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머리 말릴 때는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저 얼굴 잘려서 나오는데.
이런 거 있어야 되는데 좀 끈적끈적한 것 같아서 이제 말려보겠습니다. 온도팩.
여기 띠는 왜 안 빼?
여기 먼저 여기 먼저 해야죠. 주무셔서요. 눈 감고 계셔서요.
아파.